안녕하세요. 갔다 와.
기다려봐.
여기 뭐라고 써있어? 안녕하세요. 소리 졸리면 더 자도 돼.
이거 형 옷이네. 나머지 집.
맞아.
아저씨라 그래?
응, 진짜요.
너한테? 너한테 왜 아저씨라 그러실까?
앉아있으라고 하겠지.
아가씨라 그러겠지?
아가씨라 그러겠지.
아가씨. 아가씨.
너도 얘기해주지.
갔다 와. 고도. 다시 커피 한 잔?
응.
라떼?
네.
그냥 물 좀 마셔. 오빠 이거 열어놔. 서원아, 기억나 윤찬이? 지난번에 만났던 거?
어, 기억난대. 고개 끄덕끄덕.
담가야 돼.
오늘 날씨가 이래서 그런가?
안 먹는 스타일이거든요.
맘마 먹자.
남편은 먹긴 다 먹어가지고 그냥.
맘마 먹어. 괜찮을까?
형 이거.
혹시 보이니? 옳지, 맞아, 이렇게.
아주 강하게 키운 아이들이.
근데 기다려봐.
그런 스타일이 정말요.
혼자서니까 그냥.
어.
물 마실래?
제가 이제 딸이면 딸하고 남자면 남자.
이거 물 들어있어, 물병이야.
땀이 있어야 아들을 보면 미끄러이 부들부들 때가 있어요.
얻었다. 얻었다.
근데 하나같이 딸이 이쁘다고 하던데.
맞다.
응.
네.
못 빼겠어.
어, 그랬어? 어, 줘봐.
왜냐면 이게 자기 얘기를 하잖아. 그러니까 내 얘기는 이거가 실수가 되는 거야. 이거가 실수하면서 자기 역평 돌아가는 맞잖아. 그래서 그냥 거야.
앉아 있었어?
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임신에서 힘들다 이렇게 할 수도 남아있고 선생님 괜찮네. 근데 저는 상관없는데 이러면 괜찮은데.
빨리 빨리.
빼놓고는
어? 소원이 안 왔어?
응? 누가 있대?
소원이 있던 것 같은데? 잘못 봤나? 어?
저거 잘 나와.
너무 자유를 즐기고 있어.
이런 느낌이 약간 느낌이야.
빨리 다가왔으면 좋겠어.
<laughs>
아, 엄마 왜? 아니, 찍지 말고. 제대로 찍는 게 아니야. 찍어줘. 아까 찍어줘. 그걸로 말고. 아. 근데 그걸로 찍은 것도 보여줘. 뭔데 그래?
응?
뭔데 그래?
서원이 여기 벌써 준비하고 있어가지고.
내려와!
알았어. 카드야. 그런 자동차 모양 스타벅스
그래요?
아, 진짜?
카드야. <laughs> 가끔 그렇게 자동차.
신기해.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에요? 엄마 나왔어 저기.
서원아.
아, 안녕. 돈만 받고 도너츠를 안 주고 있어요.
아.
뭐해?
도너츠 만들어요.
도너츠 만들어?
어서 주세요.
반죽 여기.
돈만 받고 도넛을 안 준대.